수학의 생각을 더하다 띵수학 정다움 선생님입니다. 그럼 뭐라고 쓰면 되겠어요? 말해봐. 어렵습니다. 알면 참 좋겠습니다. 쉽게 답을 구해낼 수 있겠네요. 보면 지금 문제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요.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라고 되어 있고요. 연속인 함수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지엑스라고 문제 나와 있습니다. 이 상태인데 엑스 마이너스 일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지엑스라고 되어 있고요. 그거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이다. 요렇게 되어 있는 상태고 가조건이 이래요. 나 조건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요. 에프 일은 일이다 라고 되어 있고 에프 프라임 일은 몇이다? 영이다까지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기역 지 일은 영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게 기역이죠. 기역, 기역 여기다 할까요? 음. 지 일은 영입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그쵸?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는, 하는 거냐면은요. x에다가 일을 대입하면 되죠. 그쵸? 어디 식에다가? 가식에다가. 근데 가식에다가 일을 대입할 수는 대입하잖아요. 그럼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은요. 일 빼기 일, 영 곱하기 지 일은 에프 일 빼기 일 이라는 식이 발생하거든요. 그죠? 동의하시는 거 맞죠? 그래갖고 알 수 있는 사실이 뭐냐면은요. 여기 영 돼가지고 여기 몇 된다고요? 전체가 영 돼요. 영. 그래갖고 영은 에프 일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얻어낼 수가 있어요. 그래갖고 에프 일은 그냥 일이라는 거밖에 안 돼요. 여기 이미 나와 있는. 그쵸? 그래갖고 지 일을 직접적으로 구할 수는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건데요, 선생님? 얘를 양변을 엑스 마이너스로 나눌 거예요. 뭘로 나눈다고요? 엑스 마이너스로 나눠요. 그러면 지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쓸 건데, 그죠? 이때 나눌 때 조심해야 되는 게 문자는 함부로 나누지 말라라고 했는데 지금 나눴잖아. 그러면 여기에 안전장치를 걸어야 되거든요. 무슨 장치? 안전장치. x는 일이 아니다. 영이 아니었다면, 다시요. 이게 영이 아니었다면 나눠도 돼. 문자를 함부로 나누면 안 되는 이유, 영일 수도 있어서야. 왜냐면 분모에 영이 있는 건 수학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니까. 여기까지 정리돼요? 됐죠? 그러면 x는 일일 땐 당연히 뭐라고 하면 되겠어요? 우린 뭔진 모르겠지만 그게 그냥 지 일이겠죠. 지 일 이런 식으로 나누면 돼요. 이해는 했습니까? 근데 그거 아세요? 여기까지 되죠? 다시 엑스 마이너스 일로 양변을 나눌 건데 나누면 안 돼. 문자라서 얘는. 근데 일이 아니라는 조건만 있으면 나눠도 돼. 일일 때는요. 진짜 대입해봐야지. 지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괜찮은 거 맞아요? 근데 이걸 풀 수 있는 이유, 기역을 풀 수 있는 이유예요. 막 풀었으면 안 돼요. 연속함수 지엑스라는 게 이게 키포인트예요. 뭐라고요? 포인트가 뭐라고요? 연속함수 G, 지엑스.
포인트는 지엑스가 연속이기 때문에 일에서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같을 수밖에 없어요. 동의하시는 거 맞아요? 그래갖고 함수값 지 일은 이거 뭐라고 쓴 거야? 함수값 뭐랑 같아요? 극한값이랑 같을 수밖에 없어요. 왜? 연속이니까. 그죠? 그래갖고 극한값을 구하면 limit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지엑스인데 그때는 x가 일은 아니면서 일에 가까이 가는 거니까 이걸 써야 되겠죠? 그래갖고 여기다가 쓰는 거예요. 아, 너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콜? 그래서 얘만 구하면 되는데 선생님 일을 대입하니까 영으로 가고 분자는 에프 일인데 에프 일은 일이니까 영분의 영꼴이네. 그쵸? 동의하시는 거 맞아요? 그래갖고 limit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라고 그대로 쓴 상태에서 빼기 일은 에프 일이니까 복습 좀만 했었어도 우리 교재 여기까지는 갈 수 있겠죠. 그래가지고 우린 이걸 보고 태훈이 뭐라고 할 거야?
F prime
에프 프라임 일이라고 미분계수의 정의예요. 왜냐고 물어보지 마세요. 미분계수의 정의예요. 정의 외우셔야 되는 겁니다. 에프 프라임 일이니까 얘는 몇이에요? 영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그래가지고 기억 지 일은 영이다. 맞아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니은입니다. 일부터 A. 이 적어도 하나라는 멘트가 나왔으면 뻔한 거 아닙니까? 사이값 정리 아니면 평균값 정리예요. 그쵸? 근데 여기 뭐라고 되어 있어? 프라임이라고 나온 걸 보니까 웬만해선 무슨 정리일 것 같아요? 평균값 정리 아니겠습니까? 동의하시는 거 맞죠? 그래갖고 이 에프 프라임 씨에 연결, 연관된 에프 프라임 씨라고 적으면 이걸 무슨 변화율이라고 그래? 순간 변화율이라고 하고요. 맞죠? 평균 변화율은 에이 마이너스 일분의 큰 거에서 작은 거 뺀 것분의 에프에이 마이너스 에프 일이라고 적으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괜찮죠? 이렇게 되는 C가 A와 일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가 평균값 정리예요. 그림으로 살짝 도움을 주면 x는 a고, 어, 일이네요. 일 준비하네요. 일이고 x는 a라고 한다면 미분 가능한 함수가 이런 식으로 그려질 텐데 이 둘을 연결한 핑크색을 평균 변화율 너라고 하고, 괜찮은 거 맞아요? 그쵸? 그리고 순간 변화율은 그 점에서의 기울기. 이런 C가 적어도 하나는 존재한다는 거야. 이 문제에서 몇 개 존재하는 거야? 아이고, 너무 막 그렸다. 몇 개 존재하는 거야? 두 개 존재하는 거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하시는 거 맞아요? 그렇고 난 뭐만 쓴 거다? 얘를 이용해서, 얘를 이용해서 다시요. 얘와 얘를 이용해서 다시요. 얘와 얘를 이용해서 평균값 정리를 떠올라서 한번 써본 거야. 됐죠? 근데 어머? 얘는 여기다 그냥 A 넣은 거 아니에요? 맞죠? 다시 어머, 이거 여기다 뭐 넣은 거라고요? A 넣은 거잖아. 그럼 무슨 A야? 지에이. 그래가지고 얘가 지에이라고 할 수가 있고 지에이는 에프프라임 C인 점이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라는 그냥 식 갖고 장난친 식이었습니다. 니은은 참이 되겠네요. 여기까지는 정리야. 정리에 의해서 참인 거고 됐지? 여기까지는 이거 하나 얹은 거는 내가 주어진 식을 가지고 얹은 거고 지에이네 얘가 이렇게. <clears throat> 이해되는 거 맞아요? 디귿입니다. 디귿은요, 엑스 원, 엑스 투일 때 에프엑스 원 짠짠 에프엑스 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보고 이게 무슨 함수라는 거예요? 증, 가, 함, 수의 정의예요. 알았죠? X값이 증가하면 Y값이 증가한다. 고일 때 배우는 증가함수입니다. 이게. 뭐가 증가하면 뭐가 증가한다? X값이 증가하면 Y값이 증가한다. 그랬는데 지엑스는 영의 실근의 개수는 한 개래요. 생각을 해보세요. 조건은 분명히 에프엑스에 대한 조건을 줬는데 문제는 지엑스, 실근의 개수가 한 개니? 라고 물어봤어요. 그쵸? 이 방정식을 풀라고 하면 욕 들어먹겠죠. 당연히 뭘 그리려고 해야 돼? 지엑스에? 지엑스에 뭘 그리려고 해야 돼요? 그림을 그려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쵸? 지엑스의 그림. 지엑스는 어떻게 생겼는데요? 이렇게 생긴 거 아니에요? 맞죠? 맞죠? 지엑스는 어떻게 생겼다? 이렇게 생겼잖아요. 근데 내가 알고 있, 있는 건 뭐예요, 지금? 지금 얘밖에 없어요. 에프엑스는 무슨 함수다? 증가함수다. 에프엑스가 증가함수래요. 에프엑스가 증가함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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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음. 에프엑스 너무, 너무 막 그렸는데? 그냥 이렇게 그릴까요? 으악! 에프엑스가 증가함수니까 뭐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에프엑스예요. 지엑스랑 에프엑스랑 어떻게 연결시키려고 그래요? 이제? 에프엑스는 증가함수래. 디귿. 얘는 어떻게 연결시킬까, 얘?
지엑스로 바꾸고 싶어. 다시 이건 에프엑스에 대한 게 나왔어. 근데 난 지엑스로 바꾸고 싶어. 어떻게 바꿔요? 어떻게?
가에서 일로 옮겨요.
응? 어디서 일을 옮겨? 가에서.
일을 옮겨요.
아, 이렇게 옮겨서?
네.
그래가지고 G, 에프엑스의, 에프엑스는 증가라서 이렇게 하자고? 어. 나쁘진 않아. 어떻게 할까?
음,
기울기로 해요? 어떤 기울기로요?
그래서
음.
G 이렇게 G X에다가 이, 사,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넣으면
어야.
일, 어, <laughs> 일이랑 그 X의 기울기가 나오니까.
어. 음.
네.
이걸로 하자고, 이걸로? 응? 이거 보면은요, 잠깐만 얘 좀 데리고 올게요. 잠깐만. 여기다 쓸게요. 지엑스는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생긴 거잖아요. 그죠? 지금 잘 썼니나? 됐죠? 근데 얘를 쓰면 굳이 쓰자면 이거 에프 일인 건 맞죠? 이렇게. 여기까지 되는 거 맞죠? 근데 지금 에프엑스가 증가함수니까 잘 봐요. 에프엑스가 증가함수예요. 난 지엑스를 구하고 싶어요. 지엑스 해석해보면 일 에프 일과 뭐와 뭐? 일 에프 일과 누구와의 기울기야? x, 에프엑스의 기울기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평균 변화율. 그쵸? 그래가지고 여기에 일 에프 일이 있을 텐데 에프 일은 몇이라고 되어 있어? 일이라고 되어 있죠. 일 에프 일. 그렇죠. 여기가 일 에프 일이에요. 얘와 누구의 기울기가 지엑스예요? 얘의, 그러니까 얘와 아무 점 사이의 기울기가 뭐냐면은 지엑스예요. 동의하시는 거 맞죠? 기울기 봐. 기울기 어때요? 기울기 뭐라고 할 수 있어요? 양수죠. 동의하시는 거 맞죠? 기울기 뭐다라고요? 양수. 양수인 게 중요해. 이건 전문용어로 기울기가 뭐 하는 중이에요? 증가하는 중인 것 뿐이지 기울기는 양수야. 기울기는 뭐라고요 항상?
양수. 괜찮아요? 잠깐만 봐봐. 그림이 증가함수면 이렇게 됐을 수도 있잖아. 이게 y는 에프엑스. 그쵸? 근데 여기를 일, 에프 일이라고 했어봐. 되는 거 맞죠? 그럼 이때 기울기는 자, 이 점이라고 했으면 이렇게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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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의하시는 거 맞아요? 괜찮은 거 맞지? 기울기는 어때? 양수예요. 괜찮은 거 맞지? 양수라고요. 그 점에서 이런 양수인 것뿐이지 기울기가 막 증가하는 중은 아니에요. 그쵸? 그럼 지엑스는 뭐인 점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양수인 점이 존재한다는 거죠. 그죠? 지엑스는 항상 양수잖아. 지엑스는 뭐라고요? 항상? 양수. 이해했음? 못했음? 지엑스는 항상 양수래요. 그러니까 지엑스는 생긴 게 어떻게 생겼냐면 거의 다 양수로 생겨야 되는데 딱 한 번 지엑스가 기역에 의해서 몇이에요? 일일 때 몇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영이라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일 때 몇 나온다고요? 딱 영 값이 나오고요. 맞지? 나머지는 다 뭐라고요? 양수입니다. 왜? 무슨 함수니까? 에프엑스가 증가하는 함수니까. 동의하시는 거 맞아요? 이땐 딱 한 번 영 나오고 이때만 있잖아. 기억 때문에. 지일은 영인 건 확실한데 이런 함수이든 이런 함수이든 에프엑스는 세 가지 중에 하나지. 명확하게 말하면 얘이던가 이렇게 증가하는 함수던가 이렇게 증가하는 총 세 가지 함수일 텐데 그거의 기울기는 항상 뭐예요? 이 점 일 에프 일이라고 한다면 다 뭐 나와? 양수가 나오잖아요. 지금 동의하시는 거 맞죠? 그래가지고 이쪽 답들은 다 뭐가 나올 거라고요? 양수가 나올 거라고요. 동의하시는 거 맞죠? 괜찮죠? 그렇기 때문에 아, 그는 몇 개밖에 존재할 수 없다. 당연히 딱 하나밖에 존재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됐어요? 또 정확히 생각하면 이게 뭐일 때도 사실 사, 따져봐야 되겠습니까? 음수일 때도 따져봐야 되겠지. 음수일 때도 뭐 어차피 어떻게 돼요? 기울기는 계속 어때요? 양수인 건 확실하죠? 그죠? 그래가지고 아, 다 양수이긴 양수인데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고 해갖고 그는 딱 한 번밖에 없어요. 뭐가 되는 값은? 영이 되는 값은. 알았죠? 음. 이게 티엔이래요. 됐죠? 티엔이래, 티엔. 근데 우리한테 중요한 건 티 케이와 잘 봐요. 티 쓰리 케이가 중요하대요. 티엔이 뭐냐면은요. 여기가 엔, 영. 됐죠? 여기가 뭐야? 영, 이 엔. 여기가 뭐예요? 엔, 이 엔. 이렇게 된 걸 티엔이라고 한대. 괜찮죠? 생각을 해봐. 티 쓰리 케이라고 하면은 n 대신에 뭐 넣은 거야? 쓰리 케이 넣은 거고 이 케이라고 하면 n 대신에 뭐 넣은 거예요? 이 케이 넣은 거니까 이 케이부터 넣어볼까요? n 대신에 이 케이 넣는다. n 대신에 이 케이 넣으면 사 케이 맞아? n 대신에, n 대신에 이 케이 넣으면 뭐예요? 사 케이. n 대신에 이 케이 넣으면 뭐예요?
도와줘.
이 케이.
어, 나 제대로 한 거 맞죠? 어, 이 케이 이렇게 될 거예요. 콜! 되는 거 맞죠? 이게 티 이 케이잖아. 이게 티 이 케이지, 그죠? 그 다음에 나 궁금한 건 이거 뭐냐면 티 삼 케이죠? 티 삼 케이도 같이 나타낼게요. 그러면 n 대신에 이제 삼 케이 넣으면서 좌표를 써볼게요. 그럼 n 대신에 삼 케이 넣으면은 삼 케이, 영. 또 몇이야? 삼 케이, 뭐야? 육 케이. n 대신에 삼 케이 넣어봐. 영, 뭐야? 육 케이 이러는 거 아니에요? 납득하시는 거 맞아요? 점으로 찍어볼게요. 핑크색으로 삼 케이. 삼 케이, 영 한 이 정도 되겠죠. 그쵸? 괜찮은 거 맞죠? 그리고 삼 케이, 육 케이 한 이 정도 되겠죠? 뭐 이렇게. 그래갖고 얘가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얘가 몇이냐면은요. 삼 케이, 육 케이. 자, 여기까지 내가 하는 걸 납득을 못하겠다. 여기까지 하겠습니까? 됐죠? 나 아무것도 안 했어. 그냥 n 대신에 그거 넣으란 거 넣었어요. 문제 해석할게요. 이렇게 돼 있는데 얘네 둘이 만나서 생기는 삼각형의 둘레. 만나서 생기는 뭐라고요? 삼각형의 둘레 위의 점 중에서 x좌표와 y좌표가 모두 정수인 점의 개수를 에프케이라고 한대요. 만나서 생기는 삼각형의 둘레. 이거 아닙니까? 이 삼각형? 동의하시는 거 맞죠? 얘네들이 만나서 생기는 거잖아. 이 핑크색 삼각형과 흰색 삼각형이 만나서 생기는 삼각형 얘잖아. 그잖아요. 근데 그거의 둘레래요. 내가 진하게 칠한 이 노랑석, 노랑색 석이래요. 노랑색이 이제 그게 둘레가 될 거야. 거기서 무슨 점을 세겠다는 거야? 정수인 점을 세겠다는 거잖아요. 무슨 점 세겠다고요? 정수인 점. 나 세도 돼? 그러면은 정수인 점 살려면은 뭐만 알면 되냐면 좌표만 알면 된다. 뭐만 알면 된다고요? 좌표. 다시 뭐만 알면 된다고요? 좌표. 좌표 구하는 거 잘 보세요. 여러분 보세요. 이거는 구할 수 있지. 이 케이라는 거야. x좌표. y값만 구하면 되네. y값은 몇일까요? 여기서 지금 일 케이만큼 줄었지. 기울기 따져봐. 잠깐만 기울기 생각해봐. x가 삼 늘 때 y는 몇, 증, 몇 감소했어? 육 케이 감소했지. 윽, 맞잖아. x의 증가량이 삼 케이 증가하는 동안 y는 육 케이 감소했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케이가 기울기잖아. 마이너스 이 정확히 말하면. 마이너스 이가 정, 기울기니까 이거 뭐야? 일 케이, 일 케이 감소하면은 얼마큼 늘어야 되겠어? 그러니까 이거 몇 콤마 몇이겠어요? 이 케이 콤마 이 케이라고 하면 되겠지. 예? 아니면 이렇게 하세요. 이게 여러분들이 힘들겠잖아. 그럼 핑크색 직선을 구할게요. 무슨 직선을 구한다고요? 이게 또 우리한테 또 마음이 편할 수가 있어. 우리가 수식이요. 자, 간다. 나 직선 구할 거야. 영 육 케이를 지난 직선. 그리고 괜찮은 거 맞지? 그 다음에 뭐예요? 삼 케이 영을 지나는 직선을 구해버려. 이게 더 마음이 편할 수도 있어. 그러면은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 기울기를 구해보면 여기서 여기 빼면 몇이에요?
삼 케이분의 여기서 이렇게 빼면 뭐 마이너스 육 케이니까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가 될 거야. 이게 기울기야. 동의하시는 거 맞죠? 그래갖고 직선을 구하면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y 절편, y 절편, y 절편, y 절편을 여기다 갖다 쓰면 육 케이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상태에서 x에다 이 케이를 넣으면은 여기다 이 케이 넣은 거니까 마이너스 사 케이, 육 케이 계산하면 이거잖아. 괜찮은 거 맞지? 그 다음에 여기가 궁금하네. 여기 뭐가 궁금하다고요? 이거. 근데 x, y좌표가 이건 몇이라고 돼 있어? 사 케이라고 돼 있으니까 사 케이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육 케이라고 할 거고요. 넘어가 이 엑스라고 할 거고요. 이 케이라고 되겠네? 그럼 k는 몇, x는 몇이에요? 일. 뭐야, 이상한데? 일 케이 이렇게 되겠어. x는 뭐라고요? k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점의 좌표는 몇이라고 할 수 있어요? k, 사 케이 이렇게 되겠네. 이해했습니까? 못했습니까? 되죠? 너무 빨랐어요? 콜! 정리. 노란색 열로 와. 이게 무슨 각형의 둘레? 삼각형의 둘레. 이게 얼마나 쉬운 건지 보세요. 여기 좌표 말해봐. 몇 콤마 몇이에요? 이 케이 콤마 이 케이. 여기 좌표 말해보세요. 몇, 몇이에요? 이 케이 콤마 몇 케이입니까? 사 케이. 여기 좌표 말해보세요. 몇이에요? K 콤마 사 케이. 이게 끝 아니야? 여기 있는 점, 점들 중에서 이 둘레에 있는 점들 중에서 정수인 점의 개수를 에프케이라고 한대. 뭐인? 정수인 점의 개수를 에프케이라고 한대. 정수인 점의 개수. 동의하시는 거 맞습니까? K는 어차피 자연수니까. 되겠죠? 예를 들면 이랬어봐, 여러분. 좌표를 숫자로 나타내 줄게요. 여기를 일, 이 콤마 오라고 했고요. 여기를 이 콤마 일이라고 했고요. 막 지어내는 거 내가 지금. 여기를 일 콤마 오라고 했었어 봐. 그러면 정수인 점의 개수 세라고 하면 이렇게 셀 거 아닙니까? 너 하나, 이 콤마 이, 이 콤마 삼, 이 콤마 사, 이 콤마 오. 동의하시는 거 맞죠? 이런 식으로 세겠다고. 그쵸? 그러면 y값이 오부터 일까지 몇 개 있는 거야? 네 개 있는 건데 등호로 쓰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오에서 일을 빼면 네 개인데 등호가 둘 다 있으니까 일을 더한 다섯 개 이렇게 해갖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되는 거잖아. 됐죠? 여기서 일부터 이까지는 정수인 점의 개수 몇 개라고 할 거야? 두 개라고 할 건데 이런 식으로 쓰는 거 아니야? 잠깐만 이렇게 쓰면은 이에서 일 빼면 일인데 거기다 일 더해가지고 두 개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주의사항 뭐 겹쳤어? 한 번 겹쳤다 이런 느낌. 괜찮은 거 맞지? 됐죠? 여기서 여기 세는 거 중요하잖아. 그죠? 근데 여기는 몇 개 있을 거냐면 딱 이렇게 있지 않겠... 딱 어떻게 있을까? 아, 이거밖에 없네. 그죠? 얘는 x값 때문에. 뭐 이런 식이에요. 그래갖고 자, 우선 이쪽부터 셉니다. 예. 부터 세면은 K부터 시작해갖고 X는 어디까지 돼요? 이 케이까지만 허용하는 거 맞죠? 그죠? 그럼 이거 개수 세면은 이 케이에서 뭘 빼? K를 빼고 누구 더해? 일 더한 것만큼 있을 거예요.
맞지? 그 다음에 여기 파랑색으로 세볼게요. 이거. 여기 파랑색으로 세면 y값이죠. y값은 어디서부터 시작했고? 이 케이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갑니까? y값은? 사 케이까지 가는 거 맞죠? 이부터 사까지. 그럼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면 되지. 몇이라고 할 거예요, 이거? 사 케이에서 이 케이 빼면. 그냥 적을게요. 사 케이 빼기 이 케이라고. 사 케이 빼기 이 케이인데 뭘 할 거예요? 더하기? 아, 왜 오늘 계속 떨어뜨리니? 더하기 몇 개예요? 한 개. 이렇게 될 겁니다. 됐죠? 여기서 꼭 인지해야 되는 사실, 여기 있는 점들을 셌을 텐데, 이런 식으로 셌을 텐데 여기 중복. 동의하시는 거 맞지? 괜찮은 거 맞지? 인지만 하고 있으면 돼. 되죠? 이제 어디만 잘 세면 돼? 여기만 잘 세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여기는 딱 개수가 어떻게 나올까요? 응? 개수가 딱 이거만큼 나와요? 아니면은 이거만큼 나와요? 어떻게 나올 것 같아요? 기울기를 뭐를 따라야 될 것 같아? 뭔가 오류가 생길 수도 있잖아. 운이 나쁘면. 기울기 마이너스 이야. 좀만 도와줘. 기울기가 뭐라고요? 마이너스 이야. 일이 증가할 때마다 몇 칸씩 떨어져? 두 칸씩 떨어지는 거야. 자, 여기 예를 들면 여기 그냥 영, 일 콤마라고 할게. 일 콤마 십이라고 합시다. 괜찮은 거 맞죠? 여기 이라고 하면 띵띵띵띵 하고 이 몇이야? 팔 될 거야. 괜찮죠? 짠짠짠짠 짠짠짠짠짠 이러면 삼, 몇이에요? 육이 될 거야. 그쵸? 짠짠짠짠 짠짠짠짠 하면 사, 몇이 될 거예요? 사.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니까 이렇게 떨어질 거거든. 자, 기준을 얘 y값의 개수로 세야 될까? 아니면 x값의 개수로 세야 될까? x값의 개수로 세야 되겠죠. 왜냐하면 y값으로 세면 얘도 하나 세지잖아. 구도 하나 세지잖아. y값을 기준으로 세면 여기 있는 정수 개수도 셀 거 아니야. 칠도. 내가 무슨 소리 하는 줄 알아요? 그래갖고 뭐의 개수로 세야 된다고요? x의 개수로 세야 된다고. 그러니까 얘는 마지막 얘 노란색은 x의 개수와 일치예요. 어, 진짜 어려운 얘기인데 이게 됐죠? 그래가지고 몇 개라고 하면 되냐면은요. k 플러스 몇 개라고 하면 돼? 일 개라고 하면 되는 겁니다. 얘가 k 플러스 일이니까.
자, 안 할게. 여러분 끝났어요. 세 개 다 더하면 뭐예요? 자, 이거 k 플러스 일이고 뭐예요 이거? 이 케이 플러스 일이고 뭐예요? k 플러스 일인데 세 개 다 더하면 사 케이 플러스 삼이라고 되겠죠. 여기까지 어려워요? 괜찮아요? 덧셈은 괜찮지? 중복되는 거 확인합니다. 이거 하나였고 여기 한번 됐고 여기 한번 중복됐겠지. 그치? 몇 개 빼줘야 돼? 중복되는 거? 빼기 세 개. 중복되는 거. 이렇게. 몇이야? 사 케이. 그리고 에프케이는 몇이라고 쓸 수 있는 거야? 사 케이. 근데 뭐 구하라는지 봅시다. K는 일부터 십까지예요? K는 일부터 십까지 에프케이 구하래요. 그러면 뭐라고 쓸 수 있냐면은 사 나가고 시그마 K는 일부터 뭐라고 쓸 수 있어? 십까지 K인데 이거 전 국민이 알고 있는 공통상식 오십오 곱하기 사는 뭐예요? 이백이십 이렇게 세는 겁니다. 아셨죠? 지금 여기에서 잘 봐요. 정수의 개수 셀 때 이건 문제 없을 거고요. 이것도 문제 없을 거거든요. 등호 따위가 헷갈리면은요, 공부가 덜 된 거예요. 알았죠? 개수 셀 때 이거 x의 개수와 일치하는 거 y로 일, 기준을 삼느냐 x로 삼느냐에 대한 이 얘기 정확하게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알았죠? 그리고 얘 잘 정리하시고요.